안녕하세요. 열정의 아이콘 박경입니다. 오늘은 호접란이 친구네 집에 사무실에 있었던 호접란이 배실배실 죽어서 우리 집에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지금 현재 꽃이 이렇게 피어있는, 제가 선물한 꽃인데요. 이렇게 피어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막 쪼글쪼글 죽어가는 거예요. 꽃이 시들시들하니 잎도 기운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제가 사다 준 지가 한 2달 됐을까요? 그런데 봤더니 세상에 뿌리가 이렇게 다 죽어가지고 이렇게 실뿌리만 있는 거예요. 얘가 물을 그렇게 자주 주지 말라고 했더니 제가 바삭바삭, 그 수태가 바삭바삭 거리면 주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물을 그렇게 안 줬는데 이렇게 와서 봤더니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다 실뿌리고 이게 뿌리가 별로 이렇게 시원찮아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그래서 제가 지금 깨끗하게 수태를 제거하고 씻어가지고 이걸 갖다가 지금 제가 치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뿌리가 자라나는 거를 좀 봐야 되잖아요. 바로 화분에 넣어버리면 얘 상태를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거 지금 페트병 있잖아요. 이거 페트병에다가 실질적으로 옛날에 제가 여기다 수경을 좀 했었거든요. 근데 페트병에다가 여기 밑에 구멍이 살짝 뚫어져 있어요. 구멍을 살짝 뚫어 놓은 상태에서 이 속에다가 돌멩이를 넣었어요. 이렇게 돌멩이를 넣어가지고 이 위에다가 이거를 살짝 얹을 거예요. 왜냐하면 물을 줄 때 잠깐만요. 실뿌리까지 일단은 같이 제가 자르지 않고 실뿌리까지 같이 물을 흡수할 수 있게끔 제가 한번 해볼 거거든요. 실뿌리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그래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밑에가 구멍이 뚫어졌잖아요. 그래서 물을 줄 때는 이게 지금 현재 그 과일 같은 거 사면 이렇게 막혀지는 거 있잖아요. 여기다가 물을 받아가지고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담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밑에가 구멍이 뚫어져 있기 때문에 물이 좀 밑에가 묻겠죠. 물을 이렇게 이렇게 그러다가 이제 물을 어느 정도 다 흡수가 되면 이렇게 또 이렇게 분리해서 이렇게 놔뒀다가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위에서도 물을 이렇게 분무를 좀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제가 지금 이 뿌리 제거를 하고 뿌리를 깨끗하게 씻으면서 한 20분 정도 담궈 놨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잎이랑 좀 살이 좀 올라와야 얘네들도 제대로 뿌리도 내리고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얘네들 지금 꽃도 이렇게 시들시들했는데 이 시들시들해진 꽃이 물에다 이렇게 담겼을 때 얘네들도 같이 일어날지 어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이것도 여기 저기 있는 것은 완전히 죽었으니까 얘는 잘라내고, 얘네들이 꽃도 다시 일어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이런 생각을 했냐면, 제가 이 앞전에 그 난을 아는 언니 집에서 갖고 왔던 난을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여기 지금 화분이잖아요. 화분에다가 물에다가 넣고 여기 물에다 지금 받아놓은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조금 담가놨, 좀 물 높이를 조정하면서 이렇게 담가놨잖아요. 그랬더니 지금 현재 여기서 뿌리가 이 앞전에 놓은 거 확인 시켜드렸잖아요. 근데 이렇게 새촉이 또 올라와요. 신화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와, 그래서 이 원리로 똑같이 제가 한번 이것도 그렇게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뿌리가 얼마만큼 자라는 과정을 좀 제가 지켜보기 위해서, 왜냐하면 우리 집은 응급실이기 때문에 제가 응급처치로 한번 이렇게 잘 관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꽃도 이렇게 다시 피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지켜봐 주세요. 어떻게 되는지 과정이 한번 저도 궁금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현재 꽃대도 아까 죽어있는 꽃대 여기 잘라버렸고요. 왜냐면 이쪽에는 지금 꽃이 그래도 싱싱하기 때문에 놔뒀고, 얘도 지금 꽃이 이렇게 오므러져 있는데 이렇게 물에다 담가 놓은 상태에서 내일 아침에 이렇게 어떻게 활짝 펴져 있을지 한번 제가 지켜보겠습니다. 얘가 제 눈에만 보이는 이 응급 호접란이에요. 응급 호접란 우리 집에 와서 지금 수술 중입니다. 일도 뭣도 아무것도 안 하고 베란다에서 얘네들하고 지금 이렇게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물에다 꽂아 놓으면 이게 시들어던 꽃도 피어질라나 궁금합니다. 저도 한번 지켜봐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여기 호접란을 꽃을 제가 이틀 정도 계속 물에다가 줘가면서 이렇게 봤는데 한번 시든 꽃은 이렇게 되살아나기가 않네요. 그때 수국 같은 경우는 꽃이 시들어도 물을 주니까 바짝 다시 싱싱해지던데, 이 호접란 꽃은 한번 시들어지니까 살려지지가 않네요. 예. 그래서 오늘 이틀 정도 갔는데 아직 이렇게 있는 상태라서 얘네들은 뿌리를 향해서 좀 희생을 시켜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얘네들 뿌리 영양분을 뿌리 쪽으로 좀 힘을 밀어줘야 되기 때문에 위에 있는 꽃은 제가 좀 잘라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얘네들은 그래도 싱싱해서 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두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뿌리 변화가 어떻게 생기는지 여부에 따라서 제가 다시 식재로 제대로 자리를 잡아볼 예정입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얘네들이 어떤 변화를 일으킬지, 우리 집에 응급실에 와가지고 어떻게 소생을 다시 하는지 저도 함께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